우리나라 국민 10명 중 7명은 관계 주요국으로 미국을 꼽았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반면 중국이 더 중요하다는 의견은 20%에 불과했습니다. 직전 여론조사 결과보다 5%가량 낮아졌는데요. 중국에 대한 선호도 역시 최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하늘길이 열리고 그동안 못 갔던 해외여행을 가게 되면서 다시 공항이 활발해졌는데요. 실제로 올해 1월부터 4월까지 중국을 방문한 한국인 수는 4년 전과 비교해보면 90%나 급감하였습니다. 특히 중국이 모든 외국인에 대한 입국 규제를 완화했음에도 불구하고 감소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중국은 올해 초부터 60개국에 대해 자국민의 단체 해외여행을 허용했지만 한국 단체 관광은 아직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최근 한중 관계가 악화되기도 했고 여전히 비자 발급 절차가 복잡해 중국 여행을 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의 일본 방문자 수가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회복한 것과 비교해보면 처참한 수준인데요. 예전 일본 불매운동 No Japan에서 현재는 No China로 분위기가 형성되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일부 항공사에서는 한국과 중국을 오가는 비행기 노선마저 중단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올해 7월부터 10월까지 중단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전히 회복되지 않는 여객 수요 때문이죠. 왜 우리나라 사람들은 중국으로 여행을 가지 않게 된 걸까요? 단순히 한중 관계가 안 좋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비자 발급 절차가 복잡해 번거롭기 때문일까요? 많은 이유들이 있겠지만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중국인들 때문에 중국에 대한 선호도가 낮아지고 그 영향으로 인해 중국 여행을 꺼리게 됐습니다. 최근 큰 화제가 되고 있는 중국 SNS에서 중국인 유학생들을 위해 한국 건강보험을 활용하는 방법이 활발히 공유되고 있습니다. 한국 건강보험 제도를 이용해 이른바 본전을 뽑는 방법에 대해 공유하고 있는 건데요. 중국인 여성 유학생 A가 올린 영상에는 외국인 유학생들에게 건강보험 혜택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팁을 소개했습니다. 2년에 한 번 무료 건강검진, 스케일링 또는 사랑니 뽑기, 한의원 마사지, 병원 진료 등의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알려줬습니다. 또 다른 중국인 여성 B는 한국 치과에서 받은 스케일링과 사랑니, 발치의 가격을 공개했습니다. 한국 건강보험으로 인해 매우 저렴하게 치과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리며 이는 중국인들에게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처럼 중국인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법을 악용하여 비싼 치료를 싼 값에 받고 떠나기도 합니다. 실제로 전체 외국인의 건보 재정 수지는 꾸준히 흑자를 기록했지만 중국인들 대상으로는 2019년부터 3년간 무려 약 1,300억 원의 적자를 기록했는데요. 또 2018년부터 2021년까지의 4년간 중국인 가입자들은 건강보험료를 지불하면서 건강보험 혜택을 받은 금액이 2조 5,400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수치죠.
법을 악용해 우리나라에 여행 오는 척 온갖 검사 및 치료를 받고 떠나는 마당에 SNS에서 활발하게 공유를 하니 많은 논란이 되었습니다. 중국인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편법으로 혜택을 받는 것에 대해 우려와 비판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중국인들을 싫어하는 마음이 생기는 건 어쩔 수 없지 않을까요? 우리나라 국민들의 땀과 노력으로 내는 세금이 어이없게 쓰인다는 사실이 화가 납니다. 왜 그들의 병원비를 우리 돈으로 내줘야 하는 상황이 온 걸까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우리나라에서 많은 피해를 받고 있는 범죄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점점 더 문제가 되고 있는 마약을 중국에서 밀반입해 국내에 유통하는 일당들이 검거되었는데요. 이 중 대부분이 중국인이라고 합니다. 무려 10만 명이 넘게 투약할 수 있는 상당한 양을 밀반입했으며 금액은 약 22억 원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악성 앱을 이용해 60억 원대 사기를 벌인 보이스피싱 범죄 조직원이 구속됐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남의 휴대전화 938대에 악성 앱을 설치하고 166명에게서 약 61억 원을 가로챘다고 하는데요. 이 사건도 중국인들이 주도하여 벌인 사건이라고 하네요. 이처럼 현재 많은 중국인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뉴스에 나오지 않은 많은 사건, 사고가 있으며 심지어는 중국인을 욕한 게 아니라 욕하고 보니 중국인이라는 말이 우리나라에서 밈처럼 떠돌곤 합니다. 중국인들에 대한 혐오가 우리나라에서 중국을 기피하게 만들며 여행지로 생각조차 안 하는 큰 이유입니다. 중국으로 여행을 가도 이런 범죄에 휘말릴까 두렵고 무섭게 느껴지기 때문이죠. 물론 일부 범죄자 및 민폐를 끼치는 사람들 때문에 다수가 피해를 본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편견을 깨고 중국에 여행을 가는 우리나라 사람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중국 여행을 다녀온 많은 한국 사람들이 하나같이 말하는 후기가 있는데요. 바로 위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새로운 나라로 여행을 가서 현지 음식을 먹어보는 거는 포기할 수 없는데요. 때로는 음식에 그 나라의 문화가 담겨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현지 음식이라고 해도 한 번쯤은 고민해봐야 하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바로 길거리에서 판매하는 음식들입니다. 밖에서 파는 음식들은 기후와 환경에 따라 위생 상태가 실내 음식점에 비해서 현저하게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중국에서는 많은 길거리 음식을 판매하지만 요즘 SNS에서는 중국의 돌멩이 요리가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돌을 주재료로 사용하는 이 음식은 한 야시장에서 등장하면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큰 철판에 돌을 볶다가 고추기름과 마늘 등의 향신료를 넣어 요리하고 양념장을 추가로 부어 판매를 하는데요. 돌멩이를 빨아 양념을 맛본 후 다시 뱉어내는 식으로 먹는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먹고 남은 돌멩이를 재사용한다고 합니다. 이 요리는 중국에서 수백 년 전부터 먹어온 전통 음식 중 하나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상상도 못할 길거리 음식입니다. 위생 상태에 대한 개념이 상당히 안 좋아 보입니다.
또 중국의 한 식품 생산 공장에서 발생한 비위생적인 작업이 TV에도 공개될 만큼 논란이 있었는데요. 산차이 제조 공장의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산차이는 갓이나 배추 등을 각종 양념과 향신료에 절여 발효시키는 식품으로 중국인들이 밑반찬 등으로 즐겨 먹는 채소 요리입니다. 영상에는 공장 직원들이 맨발로 절임통에 담긴 채소를 밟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들은 바닥에 떨어진 채소를 그대로 포장용 상자에 담거나 담배를 피우며 절인 채소를 다듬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맨발로 작업을 하면 발바닥이 쓰리지 않냐는 질문에 익숙해지면 괜찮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위생 논란에 휩싸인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닌데요. 이전에도 수산물 가공업체에서 공업용 세척제로 재료를 손질하는 모습이 공개됐습니다. 직원들이 흰색 가루를 탄 물에 해삼과 전복을 씻는 모습이 포착되었는데요. 조사 결과 해당 가루의 정체는 붕사로 밝혀졌습니다. 붕사는 금속 가공과 유리 제작 등 공업용으로 쓰이는 물질로 인체에 유입되면 구토, 설사, 암 등을 유발할 수 있으며 심한 경우에는 사망에 이를 수 있는 물질입니다. 소비자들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겉보기에만 깨끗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중국으로 여행을 가는 것을 피하고자 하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 중국을 자주 방문했던 사람들도 지금은 대체 여행지로 눈길을 돌리고 있습니다. 특히 몽골이 급부상하고 있는데요. 2030의 MZ세대가 중국을 대신해 몽골을 찾는 경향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몽골은 우리에게 친숙한 여행지는 아니지만 비행시간이 3시간 정도로 짧고 숙소 등이 저렴하여 최근에는 젊은 세대 사이에서 인기 있는 여행지로 떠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의 비자 발급 절차가 복잡하고 강화되었지만 몽골은 비자 없이 입국이 가능하고 백신 접종 여부와 상관없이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어서 인기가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짧은 비행시간과 저렴한 숙소 가격, 그리고 새로운 체험 등이 몽골 패키지 여행에서 젊은 세대의 선호를 충족시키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 전문가들은 앞으로 중국 대체 여행지 수요가 몽골뿐 아니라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키르기스스탄 등 중앙아시아 3개국과 같은 다양한 목적지로 분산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중국에 대한 선호도가 바닥에 닿을 만큼 떨어져서 같은 여행 비용이 들 거면 비교적 더 착하고 깨끗한 곳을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중국을 가장 싫어하는 나라로 한국이 압도적인 1위를 차지했을 정도로 매우 부정적입니다. 또한 한국인들이 중국 하면 떠오르는 단어로 코로나19를 가장 많이 꼽았으며 역사 왜곡, 더러움, 가짜, 오염 등의 단어가 주로 언급됐는데요. 한중 관계에 악영향을 끼치는 건 과연 우리일까요? 중국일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